오늘 이 미친 주식 보셨나요? 하루 만에 무려 백오십 퍼센트 폭발, 티커명 XAIR 제대로 사고쳤습니다. 오늘 종가 이 점 일구 달러 마감. 이유는 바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초대박 매각 딜 때문입니다. 어제까지 이 회사 시가총액이 칠백만 달러였는데 자회사를 팔아서 챙길 수 있는 돈이 최대 사천육백만 달러입니다. 자기 몸값보다 여섯 배 비싼 계약을 따낸 거죠. 자, 그럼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? 이게 제일 중요하죠. 전문가들은 단순한 반짝 급등이 아닐 수 있다고 봅니다. 현재 주가는 이 달러 초반이지만 이번 계약으로 확보한 현금과 지분 가치만 계산해도 적정 주가는 삼 달러 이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단순 테마가 아니라 기업 가치가 완전히 재평가되는 구간이라는 거죠. 물론 내일 당장은 차익 실현 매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달러 선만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해 보입니다. 눌림목이 온다면 기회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급등주 분석과 빠른 뉴스를 원하신다면 프로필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놓을 겁니다.